아니 왜 지난번에 일본에 작업했던 그 창고요.
잔잔한 음악이 흐르고 왠지 모르게 묶여있는 잘 차려입은 귀공자 같은 한 남자.
근데 애가 말씀하신 것보다는 얌전하던데요? 예, 뭐 별거 없었습니다. 순순히 아주 잘 따라오던데요?
과연 그럴까요?
뭐 약간 뺀.
One, two. 그리고 현장을 찾은 조사장. 아이고, 많이 놀랬죠요.
아니, 뭐랬을까? 달리라!
어딜 나가? 대책 없는 총질 이스, 적중률 제로. 휘리릭 하고 한 놈. 아우, 아프겠다.
오랜만이다. 친구야.
구면이구나. 팔!
나 좀 살려주라. 아이, 야, 씨, 뭐 하는 짓이야? 피 묻잖아.
팔!
야, 이 새끼야, 이거 이번 시즌 신상이라고, 이 새끼야.
귀공자는 신상 구두를 묻혀갔긴 해요.
내가 분명히 그랬잖아. 네가 죽기 전에 만날 마지막 친구라고. <laughs> 뭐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 우린 프로고 이건 비즈니스.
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영화 박훈정 감독의 귀공자입니다. 필리핀에서 콜라 쪽 하면서 복싱 경기를 지켜보고 있는 귀공자. One two, one two, one! 승리!
Nice work today, Marco.
이 친구는 또 한 명의 주인공 마르코. 그에겐 병약한 어머니가 있었고 통조림 까먹는 하루의 연속이었죠.
근데 이번엔 너도 제법 쥐어 터졌다.
다음날 코피노 학교의 원장 김 선생과 만납니다.
모양으로 다 만들어 놓고. 아, 빨리 수술을 하셔야 할 텐데.
Any news?
별다른 소식은 없다. 그래도 기다려봐. 살아만 계시면 언젠가 찾을 수 있을 거야.
아하, 마르코는 한국인 아빠를 찾고 있는, 밤에는 불법 도박장에서 복싱을 하며 엄마의 수술비를 모으고 있는 코피노. 캐릭터 설정 깔렸죠.
That last fight? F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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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o, foo. Sick, huh? Thanks to you, I made a pretty penny.
그런 마르코에게 친구가 작업 하나를 제안합니다.
But I do have a job that might interest you. I've, uh, had my eye on this fancy jewelry store downtown. I'm gonna get to work on it. You want in? I'll even forget about mommy's mates, huh?
아, 엄마는 못 참지. 그리고 그날 밤.
When you go around the back of the building, you'll find flower box and the guard booth. They'll bust in as soon as you keep the guards busy and cut the power to the building. No problem.
어, 그냥 다 하라는 거잖아요. 문을 따는 마르코.
한 놈, 두 놈, 벽돌로 와삭? 삭? 쪽수에 밀리는 그 순간. 그러나 이럴 땐 꼭 총알이 없고 그럼 튀어! 배신은 늘 가까운 곳에서 벌어지는 법. 그 순간 어우!
저기요! 괜찮아요? 예, 저기 미안해요. 내가 저기 나오는 걸 못 봐가지고. 저 일단 병원부터 먼저 가... 아, 내 정신 좀 봐. 어, I'm really sorry. We should go to the hospital right away.
한국인?
한국 분이세요?
예? 야, 뭐 꼭 그런 건 아닌데.
뭔가 대단히 심각한 검사를 하는 것 같지만 깔끔하게 퇴원.
아, 어떻게 좀 괜찮으세요? 저 약소하지만 이것도 좀 너무 죄송했습니다.
마르코의 니즈를 파악한 그녀의 이름은 윤주.
생긴 것도 그렇고 뭐죠 그거 뭐더라?
하지만 문제는
코피노. 코피노시구나?
눈치가 없다는 거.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를.
유에스 달러를 챙긴 마르코의 발걸음은 가벼운 그때.
What?
뭐 너도 잘 알겠지만 너 이런 경우 정말 드물다. 여기 있는 코피노 애들 중에 한국의 아버지가 먼저 찾는 경우가 얼마나 될 것 같냐?
언제 온대요?
응? 응. 곧장 뭐 바로 오시겠대? 뭐 급하신 모양이던데? 한국 가서 쓸 일 있을지 모르겠.
그토록 찾던 아버지를 만난다는 생각에 눈빛은 반짝이지만
지금 너네 아버님이 좀 편찮으시거든. 그래서 내가 대신 왔어요. 이쪽은 당분간 어머니 돌봐줄 간병인. 지금 아버님 상황도 그렇고 우리가 좀 서둘러야 되거든. 그 어머니 생각해서라도 하루라도 빨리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너네 아버님한테는 어머니 수술비 정도는 돈도 아니거든. 바로 해결해 주실 거야.
어머니 간병인까지 데려와서 다급하게 마르코를 한국으로 데려갑니다.
응, 그래.
그 소식을 전화로 듣는 한이사.
어떡해. 우리 아버지 많이 힘드셔? 그래요, 아버지. 막내, 막내요. 아버지가 오매불망 기다리던 그 막내 아들이 지금 오고 있다고. 맞아요, 맞아. 그 잡종 새끼.
아니, 아픈 아버지 앞에서 담배를? 딱 봐도 인간 말종 빌런 확정이죠.
우리 지금 시간 없어. 도착하자마자 바로 출발할 테니까 차 대기시켜 놓으라고 해, 앞에.
한국으로 향하는 마르코는 비행기가 마냥 신기하고 그런 마르코에게 조용히 다가가는 귀공자.
야, 까딱했다간 큰일 날 뻔했다. 빨라야 내일이나 출발하겠지 했더만. 곧장 당일치기라니. 급하긴 엄청 급하신가 봐. 어, 나 누구냐고? 친구.
어, 얘 친구 죽이잖아요.
The f you.
너 한국 왜 가는지 나 가르쳐줘.
아, 쎄하죠.
나도 지금 막 도착했어. 아니 아니, 곧장 배달 가는 길.
한국 도착.
어.
근데 여기에 윤주가
이렇게 빨리 넘어온 거야.
걱정 마. 오더 내린 대로 처리했으니까. 깨끗하게 다 지워놨어. 우린 거기.
전혀 깨끗하지 않습니다만. 그리고 한이사는 자기 걸림돌들을 축출하죠.
응, 이거 궁금하지? 오래전에 실종된 사람들 어디로 갔는지 궁금해서 쓴 거 아니야?
회사에 불리한 기사를 쓴 편집장은
다 여기 있어.
날리고 아버지와 오래 일했던 아저씨에겐 마지막 찬스를 줍니다.
그래도 아저씨는 예정이 있으니까 내가 기회 한번 드릴게. 저기 저, 저 봐봐. 저기 숲 보이시죠? 어? 저 삼나무 숲. 저기까지 살아가시면 내가 살려드릴게요. 하나, 둘, 셋에 뛰시고 열 센 다음 바로 쏩니다. 셉니다. 자, 하나, 둘. 에이, 진짜 하나, 둘, 셋에 때렸더니 끝까지 이씨.
한편 마르코가 탄 차를 빠르게 추격해오는 차, 귀공자가 따라붙었습니다. 마르코에게 안전벨트를 하라는 거죠.
야! 운전 같지 않네, 씨. 밟아! 세우라고! 밟으라고, 새끼야! 빨리 새끼야!
휫휫! 차는 아래로 곤두박질 쳐집니다. 살아남은 마르코, 역시 안전벨트의 중요성이란. 그리고
안녕 친구. 반가워. 내가 조만간 또 보자 그랬지? 뭘 보는 거야? 왜 뭐 도망이라도 가게?
대체 넌 뭐야? 누구야 너?
비행기에서 내가 그랬잖아. 너 여기 죽으러 온 거라고.
죽으러 가는 거야. 가고 있네, 새끼.
죽, 죽, 뭐?
욕하기가 무섭게 마르코 런! 이 소식을 들은 한의사도 본격적인 추격전에 합류하고 모두 마르코를 쫓는 이 상황. 아빠 만나러 한국에 처음 왔을 뿐인 마르코의 앞날은 어떻게 될까요? 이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SKBtv에서 영화 귀공자를 감상해 오세요. 무엇보다 세계관 최강 귀공자의 실력은 아직 반의 반의 반도 못 보셨으니까요. 본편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기묘케의 다소 감정적인 리뷰였습니다.